안녕하세요. 자, 이제 최종 마무리용으로 초강력 압축이론, 정말 가장 소방관계법규에서 핵심이 되는 내용이죠. 최종 점검하기 위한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지금 공채용 소방관계법규 압축이론입니다. 그래서 이걸 오늘 마지막으로 쭉 한번 훑으면서 부족한 부분도 확인하고 이렇게 하는 과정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방기본법 1번부터 바로 들어가죠. 소방기본법의 목적입니다. 목적 조항에서는 요 말 그대로 가로넣기 이런 게 많이 출제가 되는데, 예방, 경계, 그 다음에 진압, 그리고 구조, 구급 이런 게 이제 주요 키워드가 됩니다. 그래서 키워드 위주로 뭐 예경진, 구급 이렇게 암기를 해놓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2번 소방기본법의 용어의 정의는 뭐 출제 빈도가 가장 높고, 소방대상물 중에서는 특히 선박은 항구에 매어둔 선박만 해당한다는 게 중요 포인트고, 그 다음에 관계 지역은 소방대상물이 있는 장소뿐만 아니라 이웃 지역도 소방활동에 필요한 거 포함된다는 내용. 그 다음에 관계인 하면 소유자, 관리자, 점유자죠. 그리고 소방본부장도 많이 출제가 됩니다. 먼저 두 가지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소방본부장의 업무가 예방경계 진압, 조사, 구조, 구급. 그래서 목적 조항에 조사가 하나 추가되는 개념이죠. 그리고 맨 끝에 부서의 장입니다. 이걸 뭐 시도의 소방 책임자라든지 다른 말로 변형해서 틀리게 낸다. 그리고 5번에 소방대에는 세 가지가 있죠. 소방공무원, 의무, 의용. 그리고 소방대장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소방대를 지휘하는 본부장, 서장 등입니다. 본부장, 소방서장 외에도 소방공무원이 현장을 지휘한다면 소방대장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3번 소방기관의 설치 지휘감독인데, 자, 일단 설치와 관련해서는 위임규정 대통령령으로 정하고요. 그 다음에 지휘감독은 2번 원칙적으로 시도지사의, 그죠? 본부장, 서장은 시도지사의 지휘감독을 받는데, 3번의 예외 규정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예외는 소방청장도 필요한 경우에는 대형 화재 등의 본부장, 서장을 지휘감독할 수도 있다. 그래서 원칙과 예외 개념. 자, 그리고 4번 시도지사 직속 소방본부를 두고, 그 다음에 4번에 종합상황실 실장이 지체 없이 상급기관에 보고해야 되는 경우, 이 출제 빈도가 상당히 높은데, 보고하는 것은 밑에 1번, 2번, 3번 쭉 나열돼 있죠. 여기 특히 그 숫자 들어간 거 위주로 정리를 하시고요. 뭐 1번에 가번 사망자 5인 이상, 사상자 10인 이상, 이재민 100인 이상, 피해액 50억 이상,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요.